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5장 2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허락하십니다. 여러 가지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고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세우시죠. 그리고 시내산에서 언약 세우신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지으라 명령을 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전 성막을 지을 때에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예물을 명하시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특이한 구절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라. 이렇게 단순하게 확실하게 명령하셔도 좋을 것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성막을 지을 때에 물론 대부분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전을 향한 기쁜 마음으로 예물을 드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물질에 약합니다. 하나님께 물질을 드릴 때에 아까운 마음이 들었던 사람들이 성경에 나오기도 하지 않습니까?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도 누군가에게 무엇을 기쁨으로 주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때는 마지못해 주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께도 마지못해 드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무엇을 받을 때에 아, 저 사람이 참 마지못해 이것을 나에게 주는구나, 이런 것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받기가 참 괴롭지요. 아이고, 저 사람이 마지못해 저렇게 주는 거 내가 꼭 받아야 되나? 나 이거 없어도 괜찮은데. 이런 마음이 드는 거란 말이지요. 그런 때는 괜찮아 하면서 돌려주고 싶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예물 드리는 사람의 마음을 왜 모르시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기쁜 마음으로 내게 내는 것을 너희가 받아서 성막을 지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의 주인이십니다. 모든 것을 다 가지고 계시고 성막 말씀으로도 지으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런데 굳이 왜 사람들에게 예물을 내서 그걸로 성막을 짓는 예물을 삼으라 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헌신하는 마음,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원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물질이 필요하셔서 예물 드리라 하신 것이 아니고 그 예물을 드리면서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기쁨으로 드려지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참 많이 있습니다. 헌금도 드리고요. 시간도 드리고 여러 가지 봉사도 우리의 노력과 수고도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런데 때로 그것이 힘들고 괴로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기쁨으로 그 일을 감당하지 못하고 기쁨으로 드리지 못하고 억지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정말로 힘이 들고 어려운 상황이라서 마음에 참 부담이 되거나 어려운 마음이 들면 차라리 그 일을 좀 내려놔라. 그 예물 드리는 것 좀 보류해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예물이든 시간이든 헌신이든 봉사든 기쁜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 최고입니다. 많이 드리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매일 드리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한 시간을 드려도, 조금의 물건을 드려도, 예물을 드려도 내 마음이 함께 기쁨으로 드려질 수 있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이 말씀 듣고 기도하는 것 억지로 억지로 하는 사람도 물론 있습니다. 어떤 분이 열심히 억지로라도 그것을 하시면 저는 참, 야, 저분은 저렇게라도 해주시니 참 감사하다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로 감사로 기쁨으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분이 때로는 여러 가지 억눌린 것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환경으로 인해서 기쁨으로 그 일을, 그 예물을 드리지 못할 그런 것을 보면 참 마음이 아픕니다. 하나님께서도 아마 그러실 것입니다. 그런 때에는 조금 보류하셔도 좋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을 때, 내 시간과 예물과 헌신을 드릴 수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가십시오. 여러분, 오늘 하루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매일매일이 주 안에서 승리하는, 기쁜 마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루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시간과 예물과 정성, 우리의 봉사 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